텐앤트TV. 네, 안녕하십니까. 텐앤트TV 텐앤트입니다. 네, 십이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또 일주일이 지나갔습니다. 프라이데이 나이트이 또다시 돌아왔고요. 어, 오늘 아침 종가 기준입니다. 어제 에프엔지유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고요. 그래서 어제보다 수익률이 약간 올라갔는데 환율이 또 떨어졌습니다. 자, 환율이 어, 어제 대비 거의 일 퍼센트가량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환차손이 더 커졌고요. 지금 환차손만 거의 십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외환 당국에서는 이 환, 환율을 좀 방어를 안 하는지 환율 하락 속도가 그냥, 어, 파이브지입니다. 파이브지급이고요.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논스톱입니다. 반등 없이 계속 하락. 자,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자, 어제 현금을 다 인출했다고 말씀드렸죠. 현금 다 인출했습니다. 현재 에프엔지유만 이억 한 칠천 정도 들고 있고요. 자, 먼저 나스닥 차트. 자, 어제 나스닥 혼자 약상승 마감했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고요. 자, 에스앤피는 어제 약 하락했고 다우존스도 약간 오르면서 마감되었습니다. 자, 계속 약간 보합, 보합 마감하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하락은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 추세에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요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반도체 업, 업종에 대한 전망이 너무나도 좋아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 그냥 하늘 뚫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미친듯이 날아가고 있고, 미국도 반도체 기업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보면 됩니다. 이게 계속 내리지 않고 계속 오른다는 거는 반도체의 업황이 그만큼 좋다는 뜻이죠. 좋게 본다는 뜻이죠. 자, 원달러 차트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야, 이게, 이게 뭡니까 지금. 삼월 십구일 날 고점 찍고 대단합니다. 이십 퍼센트가량 떨어졌네요. 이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자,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차트가 마치 곱버스 차트 같네요. 곱버스처럼 그냥 한도 끝도 없이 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지속되면 국내 증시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에 베팅을 했고요. 자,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고, 자, 에프엔지유는 보시다시피 어제 약 상승 마감, 장중에는 이 퍼센트 넘게 올랐었는데 종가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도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지금 장전 프리마켓 시작되었는데요. 어, 팡 종목들도 마찬가지 약 상승하면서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뭐 종가가 중요하니까요. 장 시작할 때는 지금 이렇게 분위기 괜찮은데 장중간에 또 어떤 이슈가 터질지 모르니까 지켜봐야 됩니다. 자, 국내 증시 보겠습니다. 국내 증시 오늘도 뭐 끝내줬습니다. 코스피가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나라 대형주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셀트리온, 특히나 제약주 셀트리온 삼형제가 요즘 미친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정말 강했고요. 어, 셀트리온 참 약간 쳐다보고 있으면 배가 아픕니다. 탑승을 못해가지고 배가 아픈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이닉스 마찬가지고요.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가지 대형 종목들, 현대제철 이 종목도 진짜 미친 듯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한미약품도 잘 나가고, 하여튼 코스피 대형주들 계속해서 좋은 시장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뭐 여러가지 돌아가면서 이슈가 있는 종목들 계속 날아가고 있습니다. 테넌트 계좌 바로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매매를 좀 했습니다. 많이 했습니다. 지금 종목 수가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매도한 종목은 없고요. 계속해서 추가 매수, 새로운 종목 신규 매수했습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세우글로벌, 홍준표가 약하네요. 약해. 자, 윤석열은 지금 굉장히 뉴스 굉장히 지금 강하게 잘 나가고 있는데, 홍준표는 오늘 어 뭐 이상한 뉴스가 떴죠. 어, 국민의힘당에 복당하겠다고 어, 그런 의사를 표현했는데 국민의힘에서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때문인지 떡락 나왔습니다. 홍준표 이 번 분위기 안 좋습니다. 분위기 안 좋습니다. 자, 에스씨디 콜드체인 관련주입니다. 어, 고점에서 횡보하는 차트가 나왔었는데 오일선을 깨고 오늘 하락이 나왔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렸습니다. 코스피 레버리지 최고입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 이틀 보유했는데요. 벌써 수익률 사 점 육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많이 샀어야 됐는데 덜 산 게 한이네요. 흐름이 너무 좋아서 계속 들고 갑니다. 고바이오랩 신규 상장주로 어, 지금 하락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나름, 나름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매수하고 나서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마지노선 삼만 팔천 원 가격 이탈하면 좀 힘들 것 같고요. 지켜보겠습니다. 반등을 안 주네요. 자, 현대공업 어제 종가쯤에 샀는데 제대로 물렸습니다. 자, 제대로 꼬임에 낚였고요. 현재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준, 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가면 물을 한번 타겠습니다.
한창제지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물려가지고 어제 추매를 한번 했는데요. 오늘 탈출기에 주나 싶었는데 힘이 너무 없어요. 비슷한 종목 신풍제지 상한가 갔는데 한창제지는 쫄따구 중에 쫄따구였습니다. 아, 상한가 가도 오르지 않았어요. 잘못 산 것 같습니다. 본전 이상 주면 바로 냅다 버리고 나오겠습니다. 자, 예스이십사입니다. 자, 어제 물려, 고점에 물려서 계속 물타서 지금 평단을 좀 낮춰둔 상태인데요. 자, 카카오뱅크 지분 관련 이슈로 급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대장주가 따로 있더라고요. 이, 예스이십사가 대장이 아니고 한세 예스이십사 홀딩스가 대장주로 가고 있습니다. 예스이십사가 쫄따구였고요. 어제 그걸 모르고 들어가서 지금 어, 당하고 있습니다. 자, 한세 예스는 지금 상승 추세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 예스이십사는 보합에서 마감했습니다. 자, 이 종목도 그냥 본전 이상 주면 적당히 먹고 나오겠습니다. 소마젠 어제 현대공업하고 같이 들어갔다가 제대로 물렸습니다. 똑같습니다. 장 후반에 들어 올려놓고 오늘 다 뺐습니다. 이 종목도 백신 관련 이슈도 있고 뭐 나름 뭐 제약주 자기 회사 나름의 뭐 또 제약 이슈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이 종목도 일단 물렸고요. 물렸고 뭐 추세 이탈만 하지 않으면 들고 와보겠습니다. 추매를 한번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삼형제 주식들이 계속 날아가는 거 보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떠올랐습니다. 지난번 백만 원 갈 것 같던 종목이 계속 고점 맞고 눌렸었죠. 눌렸는데 지금 다시 한번 전고점 부근 두 번 뚫지 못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바이오도 사실 뭐 코스피 계속 신고가 갱신하고 코스닥 신고가 갱신놀이 나오면 삼바도 당연히 날아가겠죠. 자, 제약주 중에 일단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중에 시총 top top이니까요. 자, 셀트리온이 먼저 날아가면 삼바도 이제 자기 차례 오면 또 삼바만 달리는 날이 한번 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시원하게 먹고 나오면 됩니다. 삼성바이오, 그래서 이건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크게 들어갔습니다. 천삼백만 원 투자했고요. 스윙으로 지켜보겠습니다. 먹고 나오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자, 이차전지 대장주 중에 하나죠. 자, 이차전지 테마주들이 많이 눌렸다가 최근 들어 반등하고 다시 전고점 부근까지 거의 다 올라왔죠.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지금 어, 아이티 반도체 관련 섹터 대형주들이 먼저 날아가고 자동차 이제 섹터들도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 움직였던 이차전지도 같이 날아갈 겁니다. 순환매로 돌아가면서 펌핑이 나올 거니까 아직 이차전지는 크게 안 나온 것 같아서 들어가 봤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마찬가지 스윙으로, 스윙 개념으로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대한과학입니다. 대한과학 콜드체인 관련주. 자, 어제 종가에 띄워놓고 다 뺐어요. 그런데 이 긴 장대 음봉을 오늘 장후반에 또다시 이 음봉을 삼키는 듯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승이 나와서 요거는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해서 들어갔고요. 자, 들어가자마자 또 다 뺐어요. 그리고 나서 종가에는 살짝 올리면서 마감했고요. 아직 추세는 죽지 않아서 조금 기대해 볼 만합니다. 대한과학 짧게 먹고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물린 종목이 많습니다. 자, 지금 십이월 달 와서 아직 손절한 종목은 없는데요. 익절한 종목보다 지금 물린 종목이 많으니까 뭐 천천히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물 타서 뇌동 매매하지 않고 천천히 물 타서 기다리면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걱정되지 않습니다. 지금 증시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자, 웬만큼 모멘텀 있으면 다 올라올 겁니다. 자, 전부 다 싹 다 발라먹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테지만 지금 환율 떨어지는 속도 생각하면 지금 외국인 자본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고점에서 조정 좀 받더라도 뭐 그냥 보이시죠? 요런, 요런 조정, 요런 조정 받고 계속 갑니다. 지금 차트는 큰 악재만 없으면, 갑자기 뭐 북한에서 핵미사일 쏜다 뭐 이런 뉴스만 안 나오면 어, 계속 갈 것 같아요. 당분간 내년 초까지 십이월 연말 랠리 그리고 연초 랠리까지 해서 분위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중간에 조정은 나오겠지만 그, 그 조정은 뭐 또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이렇게 느끼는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 미국 증시도 좀 올라서 환차손 부분 좀 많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다운아웃 티비야 오다운아웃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